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블로그 SG 비트캐스트의 편집장인 아인즈에 따르면 343 스튜디오에는 현재 차세대 Halo 게임의 캠페인 모드를 개발하는 팀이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Unreal Engine을 사용하여 구축될 것입니다. 이 진술은 일관됩니다. 올해 초 블룸버그 기자 제이슨 슈라이어의 말에 따르면 343은 당시 마이크로소프트의 해고로 영향을 받아 사업 구조조정을 겪었습니다. 제이슨 슈라이어는 올해 초 뉴스에서 신작 Halo의 코드명은 타탄카이며 서튼 어피니티와 공동 개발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오랫동안 존재해온 이 장르는 배틀로얄 게임과 탈출 슈팅 게임의 혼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성우 용 예이 씨는 트위터를 통해 용과 같이 7 외전 이름을 지운 자가 영어 더빙 없이 일본어 더빙과 영어 자막으로만 출시된다고 밝혔습니다. 용 예이는 용과 같이 7 외전 이름을 지운 자는 몇 주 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게임이 출시되면 영어 더빙이 없을 것이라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습니다. 향후 업데이트에 영어 더빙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지켜봐주세요. 용과 같이 7 외전 이름을 지운 자는 11월 9일 PS4, PS5, Xbox One, XSXS, PC 플랫폼으로 출시됩니다. 더버지의 저널리스트 톰 워렌이 아이언 로드 팟캐스트의 최신 에피소드에 게스트로 출연하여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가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687억 달러 규모의 합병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후의 여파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워렌은 이번 거래에서 모바일 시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마이크로소프트는 내년 어느 시점에 Xbox 모바일 스토어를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게임의 컨트롤 측면입니다. 게임 패스를 통해 게임을 즐기는 것이죠. CMA와 클라우드에 가려져서 제대로 논의되지 않은 많은 부분이 모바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바일은 정말 엄청난 시장입니다. 물론 콘솔과 PC에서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별로 신경 쓰지 않겠지만 모바일이 콘솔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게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은 마이크로소프트가 모바일 스토어를 열 수 있는 일부 EU 규정에 따라 내년에 출시될 수 있는 Xbox 모바일 스토어를 만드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진다면 퍼블리싱하는 모바일 게임의 양이 많아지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애플이 아이폰 15 프로의 레지던트 이빌 빌리지와 같은 게임을 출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바일이 훨씬 더 흥미로워지고 클라우드뿐만 아니라 네이티브 게임도 등장할 수 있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Xbox 모바일 스토어는 2024년 출시를 목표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 게임 CEO 필 스펜서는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 계약이 종료되자마자 이 가능성을 처음 발표했었습니다. 저희는 엑스박스와 타사 파트너 및 저희의 콘텐츠를 누군가가 플레이하고 싶어하는 모든 스크린에서 제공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기를 원합니다. 현재는 모바일 디바이스에서는 그렇게 할 수 없지만 앞으로 이러한 디바이스가 개방되는 세상을 향해 나아가고 싶습니다. 곧 시행될 디지털 시장법이 바로 이러한 것들을 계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스펜서는 계속 성장하는 모바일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확보하지 않으면 게임 사업을 지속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액티비전 블리자드 킹의 모바일 강점이 인수의 핵심 요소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캔디 크러쉬 킹에 포함되지 않은 게임은 콜 오브 듀티 모바일과 디아블로 모바일로 이 두 게임은 모바일에서도 주요 플레이어로 활약하는 액티비전과 블리자드의 대형 프랜차이즈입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 킹은 이제 PC 프랜차이즈, 콘솔 프랜차이즈, 모바일 프랜차이즈를 모두 갖춘 입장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마이크로소프트에 추가하는 진정한 차별화는 모바일 역량입니다. 2024년에 출시될 Xbox 모바일 스토어에 대한 전망이 기대되시나요? 최근 새로운 닌텐도 특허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특허는 2022년 말에 제출되어 2023년 10월에 발표되었으며 소문난 스위치 2와 매우 유사한 새로운 휴대용 게임 장치를 설명합니다. 특허 문서에는 새 게임의 모습을 그린 4가지 그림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원래 스위치와 매우 다릅니다. 우선 이 새로운 장치는 더 이상 조이콘 핸들을 사용하지 않으며 플레이어는 화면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조이스틱과 버튼, 상단에 있는 두 개의 숄더 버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새 기기 하단에는 원래 스위치 전면에 있던 홈 버튼과 공유 버튼이 하단으로 옮겨졌는데 특허에는 게임 중에 플레이어가 사용할 필요가 거의 없기 때문에 스위치를 여기로 옮긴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릴리즈 기기 전면 공간, 스피커 충전 포트 등은 기본적으로 현행 스위치와 동일합니다. 새 장치의 상단은 스위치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유일한 차이점은 볼륨 로커의 배치가 전원 버튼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헤드폰 잭과 카세트 슬롯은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이 특허가 정말로 닌텐도의 차세대 콘솔과 관련된 것이라면 게임을 조작하는데 버튼이 6개와 조이스틱밖에 없다는 것이 좀 이상해 보입니다. 또한 특허에는 장치가 압력 감지 터치스크린을 사용하는 반면 스위치는 정전식 터치스크린을 사용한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